길입니다. 자, 치가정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나무도 굉장히 멋있고요. 여기가 치가정, 치가정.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위 틈에 이렇게 나온다고. 그냥,
이게 이게 분절하게 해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네, 자연, 자연이, 야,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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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이 밑에 뿌리가 그냥 제 사이에서 살아나는 거군요.
분절하게 해야 돼, 분절하게.
이 삶이라는 게 엄청난 거예요. 야, 이건 무궁화 꽃인 것 같네요. 무궁화 꽃. 아, 옛날에 그, 불 한번 나가지고 왜 우리나라 제일 피해를 냈던 문화재급에는 이 소화제 음식이 바로 자리입니다. 목손에 자리입니다. 아, 이게 무궁화 꽃을 이렇게 심어놓고, 조명으로 이렇게. 아, 아까 한산정 갔다가 치가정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한벽당, 한벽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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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한벽당.
아, 한벽당. 한벽당, 치가정?
어,
예, 치가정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김윤,
김윤재가 나주 목사했어.
예. 아, 김윤재, 아, 그래, 김윤재가, 아, 그, 그것도 잘 지었던, 아, 김윤재가 나중 목사 했다고.
아까 그 김윤재 씨라고 나와 있던데 보니까
아, 그, 자, 한벽당길 사십 다시 이 번이구만요. 예.
좋은 집인데 사람이 안 사는 것 같아요.
예. 예. 치가정. 아, 저기도 그냥 앞에는 같이 있고, 그냥. 예. 핵심 자리에 그냥 이렇게 좋은 자리를 다 차지해버렸네요. 와, 대단하다. 예. 이렇게, 이거 비가 막 들치니까 이거 쪼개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달아서. 어, 요, 요 나무가 진짜 같네. 어, 요거 옛날, 옛날 걸로 해서. 아니, 최근에 이렇게 한 것이.
그 밑에 것이 옛날 거고 위에는 새로 깎아가지고 새로 붙여놓은 것 같아.
예. 아, 둘 다, 다, 둘 다 다 옛날 거야. 아닌가? 예. 둘 다 다 옛날 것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딱 여름에는 놀고 겨울에는 이렇게 저기서 불 떼고 놀았는가 봐요. 예? <laughs> 저기가 지금 어디 가요?
우리가 아주 대단하죠.
예?
아, 우리.
아, 이거 치가정이라고?
저리 터간지 저리 터간지 돌이 떨어지거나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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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아, 우리 장모님 나 나레이션 한번 해야
예.
아이고.
아따, 여기, 여기 김덕령 장군, 자, 자, 아, 자, 한번 말씀하시죠.
죽어, 죽어, 죽어 나레이션 한번 해줘.
자, 에이구, 말씀해 보시죠.
시가정 광주광역시 문화유산 자료. 시가정은 한벽당 남쪽 언덕 위에 있는 정면 삼 칸, 측면 이 칸의 팔짝기와 지붕 형태의 건물이다. 거실 한 칸과 마루로 이루어져 있다. 임진왜란 때 조선 의병 총지휘관이었던 충장공 김덕령 장군의 혼을 위로하고 충정을 기리려고 후손들이 세웠다. 정자의 이름은 곤필 치사가로, 치사가를 불렀다는 데에서 비롯한 것이다. 아, 곤필 천오백육십구 년에서 천육백십이 년의 꿈을, 꿈에 누명을 쓰고 죽는 김덕령이 나타나 억울함을 호소하고 한 맺힌 노래 치사가를 불렀다는 치시가, 치시가를 불렀다는 데에서 비롯한 것이다.
지씨가.
천팔백구십 년 고종 이십칠 회 창건하였고 한국전쟁 천구백오십 년으로 불에 타 없어졌는데 천구백오십오 년에 다시 세웠다. 정자 안에는 설주 송운해가 쓴 시가정 글씨와 송근수의 시가정기, 김만식, 최수화 등의 시가 걸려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어디서 오셨어요?
강추 샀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예. 자, 치가정도 굉장히 <laughs> 뷰가 너무 좋아요. 아이고, 예.
나무들이 아주 엄청 높여버리고.
그, 아이고, 뿌리가 그냥 엄청 썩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그대로 놔두니까 또 나름대로 멋이 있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나무고, 이 앞에 그냥
취할 때 부르는 이 곡조 부르는 나는 하월에 취함, 취함도 바라지 않고 나는 공을 세우는 선도 바라지 않네. 공을 세우는 것도 뜬구름이요. 하월에 취하는 것도 뜬구름이네. 취할 때 부르는 노래여. 이 곡조 아는 사람 없네. 내 마음은 가, 가금으로 장검으로 영군케 보답만 하고 하고 지고.
여기가 지금 불 뗀 데인데 이렇게 조그만 줄여붙는 것 같네요. 예? 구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굴뚝인가? 응? 여기가 굴뚝이에요? 굴뚝이 여기서 떼는 데인데 막았는가? 막은 것 같은데? 예? 여기 온돌이 깔려있어, 온돌이.
굴뚝 아니면 부엌이요. 굴뚝 아니면 부엌이라고.
어. 예. 그게 저걸, 저거를 막아버리니까, 그 불을 떼야 되는데, 야, 옛날에는 이거, 바위 이거, 예.
어, 할게요. 아니야, 뒤에 여기서 뺄 거야.
여기서 뗐어.
저 뒤에 뭐
넓은 데 막았다니까, 조금. 아, 자, 치가정, 치가정이 왔, 왔습니다. 가사문화, 송강, 정철, 김, 이거, 그냥 이거 전부 다 저 보, 거의 보수인 거구만, 이거.
보수지.
다 보세요.
어.
예, 예, 거의 보수.
새로 쓰지.
아, 그 뭐야,
나무가,
불타가, 불타고
육이오 때, 육이오 때 불 불났대.
어, 그래서 그랬을 것 같아.
음.
보수에서 관리하는 건 쉽지 않은 거죠. 지금도 요, 보니까 이 나무가 전부 그, 대단한 게 아니에요.
다 뒤에 뒤에 통 글자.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그, 그런 게 안, 안, 하나도 없어. 저 위에는 그냥 <laughs> 벽돌로 그냥 해버리고, <laughs> 옛날에 뭘로 돼 있을까? 석회로 돼 있겠지라, 옛날에는.
저 하얗게 바른 것은 석회고, 저 벽돌은 아마 흙으로 구워가지고, 아마,
어. 아, 이게 그때 당시에 저 벽돌이 없었을 거 아니야.
아니, 옛날에 저런 벽돌은 황토로 한 벽돌이 있었어. 상당히 오래전부터 저걸 만들어 놓은 것이고.
아, 몇백 년 전에 있었다고 저게? 그럴 수도 있겠어.
왜냐면 그 성 쌓아놓은 거 봐봐.
아, 그럴 수도 있겠어.
응.
아이고. 어, 아무도 진짜. 어. 자, 여기, 자, 한산정, 한산정에 와서 이렇게, 예.
치가정. 여기는 치가정.
아, 알, 알아요. 한벽당. 그 다음에 이제 치가정, 또 우리 정철, 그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날씨도 춥고 눈, 눈발, 눈발이 이렇게 또 왔다 갔다 하는데, 나무가 그 여름이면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아요. 전부 이렇게 그냥 아름다리 해가지고 쫙 빼갖고 느티나무가 그냥 소나무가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 접근성도 좋고 도로도 좋고 해서 한번 와보면 굉장히 좋은 공간입니다. 네. 치가정, 치가정에서 자, 영산강닷컴, 자, 유튜브 영산강닷컴, 자, 정문찬 기자입니다. 자, 자, 나옵니까? 영산강닷컴의 치가정에서. 자, 또.
저 여기는 뭐 하나 받쳐줬으면 좋겠다.